안녕하세요, 채널입니다. 제가 오늘은 크림피치님 5월 6일 일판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일판 구매 후기를 찍어볼 건데 일단 여기 보시면 완전 예쁜 이런 안전배송 <laughs> 이런 사각 스티커도 붙여주셨고, 이거는 예쁜 피치님 도무송으로 붙여주셨고요. 이렇게 이거는 제 본명이 써있어서 견절지로 가려놨고, 이렇게 보시면 예쁜 꽃필 자전거 핑크 뒤태로 마감해주셨어요. 일단 한번 먼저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박스가 진짜 커서 그냥 이대로 그냥 거치대로 못 사용하겠어요. 일단 보시면 진짜 박스가 너무 커요. 진짜 커가지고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네, 안에 보시면 이렇게 신문지로 꼼꼼하게 감싸주셨습니다. 일단 저는 6일 2판에 참여를 했고, 이거는 그 벚꽃 그 블루 버전인가? 그 마스킹 테이프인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저는 일단 그 뒤태 위주로 구매를 했고요. 일단 저는 59,000원 택배비 포함 그렇게 구매를 했고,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500원 덤까지 챙겨주셨습니다. 네, 먼저 이 아이는 제가 정식으로 구매한 그 벚꽃밀크 시리즈 그 아이인데, 아, 벚꽃밀크래. 그 포토 스티커 세트 그거 중 한 명인데, 일단 먼저 덤부터 볼게요. 먼저 덤은 이렇게, 먼저 500원이, 이게 500원 덤인데 이렇게 되게 푸짐하게 주셨어요. 이 누드 카드 제가 갖고 싶었던 애 중 한 명이거든요. 브러쉬 로즈 민트인가? 그 누드 카드랑, 이거는 그 마스킹 테이프 그 봤는데 기억이 잘 나지 않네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 진짜 예쁜 도안이에요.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이런 도안이고, 네, 정말 예쁘죠. 그리고 보시면 이런 벚꽃밀크 블루랑 핑크를 보내주셨어요. 이건 라벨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리스인스. 저 리스인스 완전 좋아하는데 이렇게 500원 돈도 일단 푸짐하게 주셨습니다. 일단 이건 도무송입니다. 이렇게 저에게 푸짐한 덤이었고요. 이게 제가 정식으로 구매한 그 포토폴라 스티커 세트인데, 이건 제가 이 세트로 구매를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게 폴라 인스를 되게 많이 좋아하고 꾸밀 때 많이 필요해가지고 이 세트를 한번 구매를 해봤고, 그래서 총 80장인 것 같아요, 저한테. 일단 이게 총 4도안이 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핑크색 버전이랑 이건 레드 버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블루 버전이랑 이건 약간 연핑크 버전인 것 같아요. 일단 이게 80장이 일단 잘 왔는지 일단 먼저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80장이 잘 왔어요. 일단 제가 아까 전에 좀 착각을 했는데 일단 이렇게 네 도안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핑크, 실수로 이렇게 진한 핑크 버전, 연한 핑크 버전 막 이렇게 똑같은 도안인데 이렇게 말했잖아요. 제가 화면을 많이 좀 <laughs> 색상 차이를 일단 먼저 도안은 이게 진한 핑크 버전이랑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연한 핑크 버전, 그리고 이런 제가 좋아하는 블루 버전이랑 이런 레드 버전이 이렇게 네 도안이 잘 왔습니다. 보시면 도안 완전 예뻐요. 네, 그 다음에 제가 정식으로 구매한 디테일을 소개를 해볼게요. 네, 첫 번째는 벚꽃밀크 디테일인데요. 이게 도안이 일단 이게 좀 투명기가 있어서 일단 이게 색감이 진짜 예뻐서 구매를 했고, 일단 이게 벚꽃밀크 일단 이거랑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뭔가 첫 번째 이걸 딱 보자마자 샀거든요. 보시면 이게 색감이 그냥 겉으로 봐도 너무 예뻐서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게 제가 아까 보였다시피 이게 제가 투명기가 너무 예쁘고 요새 제가 투명에 되게 관심이 생겨서 좀 투명 있는 게 좀 더 색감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도안도 벚꽃처럼 너무 예쁘고 제가 벚꽃을 좋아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이게 전에 새로 나온 시리즈인 것 같은데 이번에 한번 장만을 해봤어요. 이게 진짜 제가 갖고 싶었던 애 중 두 번째였나? 그 아이거든요. 네, 그 다음에 로코코 시리즈 그 로코코 키친 디테인데요. 이게 원래 제가 전에 한번 이게 하나 더 있었는데 제가 하나 팔아가지고 이게 보시면 일단 도안이 그때 제가 네 도안인 디테일을 샀는데 그때 거기 중에서 이게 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장수 시리즈 그때 디테일들을 구매를 할 때 이게 좀 더 예뻐서 좀 구매를 했는데 이게 뭔가 파티 분위기가 너무 잘 맞고 제가 블루를 좋아하고 뭔가 핑크랑 잘 맞는 것 같아서 예뻐서 구매를 했고요. 한번 이것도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에 테이콜라주 디테인데요. 이게 원래 예전에 완전 많이 단종되었는데 이게 제가 하나 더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전에 팔아가지고 요게 되게 실사 깡패여가지고 일단 이게 실사 보시면 많은 분들이 이걸 예쁘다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이게 되게 레인보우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레인보우처럼 이렇게 뭔가 레인보우 같은 분위기도 이렇게 뭔가 무지개 같은 분위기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잘 맞고 해서 진짜 피치님 이걸 제작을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이것도 열어볼게요. 네, 그 다음에 필름 디테일 구매를 했는데요. 원래는 폴라디테 시즌2 거랑 아니요, 그냥 폴라디테도 사고 싶었는데 보니까 폴라디테는 다 그 품절되었다고 뭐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필름 디테 먼저 구매를 했고, 일단 먼저 필름 디테 이게 색깔별로 있어서 뭔가 폴라이즈랑 일단 만약에 그 폴라디테가 새로 나오면 그것도 바로 지를 거예요. 일단 먼저 필름 디테 먼저 하나 장만을 했고요. 한번 이것도 뜯어볼게요. 네, 그 다음에 봄호프 핑크 디테인데요. 일단 먼저 이게 제가 예전에 하나 더 있었는데 그것도 전에 팔아가지고 이제 이게 원래 이제 그게 그때 옛날이어가지고 그때 옛날 구매해서 이제 제가 좀 보니까 그땐 이게 안 팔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팔기 시작해서 일단 지금 한번 일단 바로 나오자마자 바로 질렀고요. 일단 이게 되게 핑크 분위기도 되게 이게 우편 보낼 때 뭐 꾸며도 별로 상관이 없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구매를 했고요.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네, 그리고 제가 진짜 진짜로 갖고 싶었던 애 중 한 명인 빅폴라 디테인데요. 이게 예전에는 이걸 팔지 않았었어요. 근데 지금 일판 때 바로 나오자마자 이것도 바로 질렀습니다. 이것도 되게 돌 꾸미기 이렇게 폴라 디테랑 필름 디테 없어도 이게 빅폴라여가지고 이게 직접 이것도 뭐 폴라 디테랑 필름 디테 없어도 뭐 이걸로 직접 막 붙여서 되게 좋은 아이여가지고 이것도 한번 그때 같이 좀 이거 그것만 필름 디테랑 구매하기 좀 아쉬워서 폴라 디테도 한번 제가 갖고 싶었던 애 중 한 명인 이 아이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일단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네, 그 다음은 체리공원이랑 개나리공원 디테인데요. 원래 눈꽃공원도 구매하고 싶었는데 눈꽃공원은 안 나와 있어서 이렇게 두 개 먼저 시리즈 먼저 공원 시리즈 먼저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먼저 이건 체리공원인데 뭔가 하나만 뭔가 둘 다 똑같은 도안인데 뭔가 일단 뭔가 하나만 사기 아쉬워서 같이 구매를 했고요. 먼저 체리공원 먼저 뜯어볼게요. 네, 그 다음 개나리공원 디테인데요. 이게 원래 제가 체리공원만 사려 했다가 개나리공원도 뭔가 사고 싶어서 아쉬워가지고 일단 이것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 이것도 도안이 너무 예쁘고 뭔가 노랑노랑한 게 개나리 진짜 도안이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구매를 했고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네, 일단 디테는 총 8개? 하나, 둘, 셋, 넷. 네, 8개로 구매를 했고요. 일단 안에 보니까 먼저 이렇게 크림피치니 이런 거래 스티커 같은 게 붙어 있었어요. 이건 나중에 제가 피치님한테 노트로 살 때 이걸로 스크랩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피치니 거래 스티커도 하나 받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디테 총 8개랑 포토폴라 스티커 세트 2세트 그리고 이렇게 푸짐한 돈까지 받았고요. 일단 먼저 제가 이렇게 디테를 많이 질러본 건 처음이거든요. 원래 디테랑 일단 반반씩 구매를 하는데 디테가 되게 필요해가지고 일단 예쁜 것들도 많고 그냥 바로 흘려받아서 디테 흘려받아서 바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상으로 피치님 이렇게 5월 6일 일판 후기는 마치겠고 여러분들도 피치님한테 많이 구매해보시면 진짜 이득이고요. 피치님은 블로그 활동하시니까 블로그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상으로 피치님 5월 6일 2판 후기였습니다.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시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